오늘은 갈라디아서 1장 11절로 24절의 말씀을 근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사야 43장 21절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려 하려 함이라. 아멘. 자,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 분명히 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찬송을 이방의 모든 사람들이 알 수 있도록 만방에 선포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 창조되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영광을 돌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영광 돌린다, 영광 돌리기 원한다, 영광 많이 얘기합니다. 그러면 이 영광을 돌리는 삶이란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일까요? 물질 많이 드리는 것 영광 돌리는 것일까요? 나에게 일어난 좋은 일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는 일일까요? 물론 이런 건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갈라디아서에서 사도 바울은 영광을 돌리는 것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 1장 30절 말씀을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1장 30절 말씀 합독합니다. 시작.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은요, 사도 바울을 본 다른 사람의 말입니다. 다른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다. 그들이 영광을 돌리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다른 사람들이 어떤 한 사람을 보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며, 여러분 어떻게 하면 그것이 가능했을까요? 여러분, 또 어떤 삶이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될까요? 오늘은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 어떤 삶인지 함께 알아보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인 갈라디아서 1장을 보면 바울은 자신이 어떻게 사도가 되었는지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바울이 사도직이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것이 증명되어야 바울의 주장이, 그가 전하는 복음이 정당성을 얻기 때문이었습니다. 정당성을 얻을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전하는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받은 것도 아니라고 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 자신에게 직접 주신, 직접 보여주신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우리 11절, 12절 말씀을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사람에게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아멘. 여러분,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요, 자신이 이방인의 사도가 된, 이방인에게 전도하는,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도가 되었다라는 것을, 그 과정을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사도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서 복음을 전하는 그 사도가 된 과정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알고 있듯이 굉장히 드라마틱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기 전 사울로 살아갔을 때 여러분, 그가 어떤 삶을 살아가는지 아실 것입니다. 우리는 사도행전 22장 말씀을 통해서 그가 예수 믿기 전에 어떻게 살았는지 좀 알 수가 있는데요. 사도행전 22장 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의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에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아멘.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은요, 먼저 자신이 가말리엘의 제자였다고 고백을 합니다. 여러분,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은 당시에 모든 유대인들이 인정하는 최고의 랍비며 영향력 있는 지도자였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가말리엘의 제자였다라는 것은 모든 유대인들과 다른 모든 랍비들이 율법적으로 그의 삶과 그의 주장에 대해서 반박할 수 없었다, 반박할 수가 없는 그런 신분과 위치와 그런 정도의 수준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의 이력서 한 줄이 누구의 제자였다, 예를 들어서 조용기 목사님의 제자였다, 수석 제자였다. 그러면 아무래도 좀 기대하는 마음이, 만약에 그런 분이 어떤 분이 와서 설교를 하신다 그러면 아무래도 다르지 않겠습니까? 그 기대감이? 그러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바울은 여러분 과거에도 율법을 철저히 지키면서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핍박하는 그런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 말씀에서는 그의 회심 이전의 삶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위해서 제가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 말씀을 현대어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태어난 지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에 속한 순수한 이스라엘 사람이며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입니다. 그리고 율법을 철저히 지키는 바리새파 사람이었고 교회를 박해하기까지 한 열심을 가졌으며 율법을 비추어 보아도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바울의 고백입니다. 여러분, 또 바울이 쓴 여러 서신서를 보면 그는 회심 이전의 삶에 대해서 말하면서 자신이 얼마나 추악한 존재였는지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1장 13절 말씀을 제가 봉독해 올립니다. 내가 전에는 비방자요 박해자요 폭행자였으나 도리어 긍휼을 입은 것은 내가 믿지 아니할 때에 알지 못하고 행하였습니다. 여러분, 이전에 사도 바울은 자신이 믿음에 대한 훼방자였다고 얘기했습니다. 핍박자였다고 얘기했습니다. 또 폭행자였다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지금 읽은 13절 말씀 다음 절인 15절 말씀에 보면요, 그는 그런 자신을 뭐라고 얘기했냐? 죄인 중에 괴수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라고 고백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사도 바울의 행적과 고백은요, 오늘 본문의 13절, 14절의 말씀과 동일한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당시 사울은 마치 전쟁에서 적을 대하는 그런 마음으로 그리스도인들과 교회를 파괴하는 일에 앞장섰으며 그런 신앙생활을 누구보다 열심으로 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믿는 사람들을 열심히 핍박하는 사람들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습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우리가 함께 읽어보기를 원합니다. 13절, 14절 말씀입니다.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갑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있었으나. 사울이 어떤 삶을 살았는지 여러분 물론 이미 아시겠지만 말씀을 통해서 좀 더 짐작해 보셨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clears throat> 그럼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과거에 자신이 이런 믿음의 성도들을 지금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시점은 그가 회심한 이후입니다. <clears throat> 그러면 과거에 자신의 믿음의 성도들을 핍박했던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이 사도 바울의 이 마음 어땠을까요? 막 기분 좋게 자랑하듯이 얘기했을까요? 아니겠죠. 결코 아니었을 것입니다. 당연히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것이에요. 어쩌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이 과거 얘기는 정말 그가 하고 싶지 않은 얘기 중에 최고 하고 싶지 않은 얘기였을 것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굉장히 부끄럽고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에게 정말 미안한 죄송스러운 일이 아니었나 생각해 볼 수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부끄러운 이 과거까지도 밝혀내면서 이야기하고 있는 이유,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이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자신의 과거의 모습과 지금 현재의 모습을 비교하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자신의 과거 이야기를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두 가지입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그의 사도직의 정당성입니다. 위에서도 얘기했듯이 하나님께 직접 받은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기의 사도직이. 그리고 두 번째는 그로 인해 자기가 얘기하는 복음이 정당한 복음, 바른 복음이라는 것이죠. 다른 복음, 거짓 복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당시 갈라디아 교회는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다른 복음을 이야기하고 있었습니다. 다른 복음 무엇이었습니까? 믿음만 가지고 안 된다. 니네 율법을 지켜야 된다. 니네 할례 받아야 된다. 그래야 구원받을 수 있는 거야 라는 거짓 복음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복음 위에 자신의 어떤 의지나 자신의 행위를, 자신의 노력을 더하려는 시도였습니다. 근데 바울은 그거 아니라는 것이죠. 자신이 받은 복음은 오직 믿음으로, 할렐루야, 믿음으로 가능하기 때문에 이 복음, 바른 복음 전하기 위해서 자기의 과거에 그 부끄럽던 행적까지 끌어가면서 끌어와서 이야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바울의 삶은 이렇게 변화되었습니다. 그가 얘기했듯이 놀라운 변화를 이뤄냈습니다. 하나님이 이루어주셨죠. 하나님의 교회를 핍박하던 그가 완전히 변하여 복음의 전도자가 되었고 이방인을 전도하는 이방인의 사도가 되었습니다. 그 변화가 여러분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복음으로 가능했습니다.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로 가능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를 변화시켜, 하나님께서 그를 변화시켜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의 변화는 그가 그리스도를 만났다는 것에 대한 분명한 증거입니다. 왜요? 하나님만이 인간을 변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그가 즉시 복음을 증거하였다는 사실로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와 있지 않지만 여러분, 다메섹 도상에서 하나님을 만난 바울은 어떻게 행동했느냐? 음식을 먹고 그 몸이 회복되자마자 그 즉시 예수의 복음을 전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 내용은 우리가 좀 읽어볼 필요가 있는데요. 사도행전 9장을 함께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함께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9절로 22절, 조금 긴데요. 함께 찾아보기 원합니다. 자, 사도행전 9장 19절로 22절 말씀을 함께 우리 합독합니다. 시작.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지니라. 뭐죠? 음식을 먹고 몸이 회복됐다는 거예요. 계속 함께 합독합니다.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 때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그 이름을 부르는 사람이 멸하던 자가 아니냐. 여기에 온 것도 그들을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 사울은 힘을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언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당혹하게 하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사울은요, 이렇게 회심 직후에 자기가 하나님 만난 이후에 완전히 변화하여 그 즉시 회당에 나가서 자기가 몸이 회복되는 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 즉시 나가서 유대인들, 즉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예수님을 만나야 믿어야 구원받습니다. 예수 믿으세요 라고 복음 전했다는 것입니다. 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 사울은 얼마 전까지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을 무차별하게 핍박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스데반 집사를 처형하는데 앞장섰던 사람이고요. 그의 죽음을 마땅하게 여긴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이었어요. 그런 사도 바울이, 그런 사울이 복음 증거자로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그 즉시라는 말, 20절에 즉시라는 말이 그가 완전히 변화하였다는 것을 아주 잘 가르쳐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울의 변화가 얼마나 갑작스러운 일이었는지 많은 사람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였고 유대인들은 그를 죽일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런 변화, 그런 그의 변화는요, 믿는 사람들에게도 당혹스럽기는 마찬가지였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본문 23절, 24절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입니다. 마지막 절 23절, 24절 말씀 함께 합독합니다. 시작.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고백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의 고백이에요. 그들은 다메섹에 있는 유대인들과 마찬가지로 아주 크게 놀랐습니다. 아니, 그 사람이 우리가 전한 그 믿음을 그 사람이 전한다고 지금? 에이, 거짓말이겠지. 아니겠지. 아마 그랬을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이런 반응을 보였어요? 사람들이. 사울의 행동이, 사울의 변화가 너무 갑작스러운 변화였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자신들을 박해하던 사람이 갑자기 자신들을 전하는 그 복음을, 믿음을 전한다니 여러분 얼마나 당황스럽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 그리스도 안의 교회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전에 자신들과 자신들의 믿음을 멸하려던 그 사울을 보면서, 바울을 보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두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창조의 목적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할 수 있는 이 최고의 영광은 바로 무엇이냐? 나의 변화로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세상의 기준과 세상의 방식과 나를 위해서 살았던 모든 삶의 모습들을 끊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그 변화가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최고의 영광이요, 가장 기쁘시게 하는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여러분, 우리가 돌아온 탕자를 생각해 보면 좀 더 쉽게 이해가 갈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아들이 집을 나갔을 때 부모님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다 부모님이실 것인데요. 여러분, 늘 걱정하고 아들이 집 만약에 나갔다 그러면 염려하는 마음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집에 돌아왔을 때는 어떻습니까? 그 기쁨은 이루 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집을 나갔다고 생각해 보세요. 집을 나갔다가 며칠 만에 돌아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몇 시간, 정말 연락이 몇 시간 동안 안 되는데 돌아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버지로서, 어머니로서 그날은 여러분 인생 어쩌면 최고의 날 아니겠습니까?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의 세상의 모습과 세상의 방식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되는 그 변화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는 최고의 기쁨이 되는 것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 변화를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에게까지 보여주면서 바울의 이 이야기를 통해서 누구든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변화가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고 할렐루야 구원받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무엇이 있어야 됩니까? 분명한 변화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났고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전의 삶과 완전히 다른 변화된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이 사도 바울의 이 변화는 성경의 역사상 예수를 믿고 변화된 인물들 중에서 가장 드라마틱한 변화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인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에게 일어나는 변화가 이런 드라마틱한 변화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인물들, 그런 성도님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 변화는 한 번에 확 변하는 모든 사람을 당혹케 하는 그런 변화일 수도 있지만 점차적인 변화일 수도 있는 것입니다. 분명한 것은 변화가 있느냐 없느냐지 천천히 급하게는 중요하지 않다는 것이죠. 이 변화가 너무나 너무나 중요한데 결정적으로 문제는 우리 사람이라는 존재는 이 변화한다는 것이 어렵다는 것입니다. 쉽지 않다는 것이죠. 인간에게 이 변화라는 것은 어려운 것이며 인간 자체가 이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본능적으로 변화를 회피하면서 특별히 극도의 변화를 굉장히 싫어합니다. 그러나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여러분, 이렇게 변화를 싫어하는 인간임에도 불구하고 변화가 가능하다고요. 어려운 것도 아니라고요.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의 변화의 주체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하는 변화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간을 진정으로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은 오직 복음뿐입니다. 우리는 오직 오늘 사도 바울의 과거의 모습을 통해서 복음은 인간을 본질적으로 변화시키는 것이 가능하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이런 큰 변화가 다른 사람에게까지 영향을 미쳤습니다. 복음을 가장 적극적으로 대항하던 자가 변화돼서 가장 열정적으로 복음을 증거하게 되었을 때 그 어떤 증거보다 확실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는 증거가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 성도는 사도 바울의 회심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은 정말 변화가 있었는가? 내가 예수 믿고 급진적인 변화 혹은 점차적인 변화가 우리의 삶에 있었는가? 한번 우리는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는 우리의 삶도 사도 바울과 같이 분명한 변화를 이루어 하나님의 살아계심에 대한 확실한 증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변화를 이루지 못한다면 우리는 가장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 변화를 아직 이루지 못하고 있다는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것이겠죠. 예수를 믿고 변화된 우리의 삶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 하나님은 정말 살아계시구나. 아, 내가 저 아무개 집사를 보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는 것을 알겠어. 아, 내가 저 수원 순복음교회에 다니는 저 성도를 보니까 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더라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더라고. 이런 고백들이 여러분 우리 주변에서 나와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별히 여러분, 이 변화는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입장의 변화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즉 우리는 말씀에 대한 우리의 입장이 변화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성경책이 아니고 생명의 말씀, 요한복음 1장에 나왔듯이 이 말씀을 하나님으로 받을 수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바울은 회심 후에 즉시 담대하게 말씀이신 하나님을 증거하며 엄청난 열정을 가지고 복음 증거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늘 말씀을 읽어야 됩니다. 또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읽고 듣고 끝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났다면 늘 말씀을 사랑함으로 늘 말씀을 전하고 가르치는 변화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대한 변화가 우리의 삶에 더욱 분명한 변화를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말씀에 대한 변화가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자동적으로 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이란 복음으로 변화를 이루는 삶이고 복음의, 즉 말씀의 변화를 이루는 삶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 이 세상을 살아가고 계신데요. 여러분 어떤 삶을 살고 계십니까? 말씀이신 하나님을 만난 후에 여러분 어떤 삶의 변화를 이루면서 사시고 계십니까? 분명한 변화를 이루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변화라는 삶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삶이 전도가 되고 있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기억해 보시고 말씀으로 분명한 변화를 이루시고 모두 함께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복된 삶을 살아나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리겠습니다. 축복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